저부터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내 나귀를 이같이 세 번 때렸느냐? 보라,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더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발락은 발람이 온다 함을 듣고 모압 변경의 끝 아르논가에 있는 성읍까지 가서 그를 영접하고 발락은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특별히 사람을 보내어 그대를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그대가 어찌 내게 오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대를 높여 존귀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오기는 하였으나 무엇을 말할 능력이 있으리이까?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니이다. 발람이 발락과 동행하여 기럇 후솥에 이르러서는 발락이 소와 양을 잡아 발람과 그와 함께 한 고관들을 대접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도 발락과 발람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발람이 발락을 만나러 가게 됩니다. 그리고 발락은 발람이 온다는 말을 듣고 멀리 나아가서 그를 영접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몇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먼저 첫째로 영적인 눈이 밝아지게 하옵소서입니다. 영적인 눈이 밝아지게 하옵소서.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내 나귀를 이같이 세 번 때렸느냐? 보라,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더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발람의 눈을 밝혀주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밝히다라는 말의 원어는 발가벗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의 눈이 다 발가벗겨지고 그의 눈을 가로막고 있던 것들을 다 벗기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발람의 마음이 다른 것으로 가득 차 있어서 맑지 못했고 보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다 거두시고 벗기시고 그의 눈을 밝게 하셨습니다. 그의 눈이 밝아지자 무엇이 보였습니까? 길을 막고 있던 여호와의 사자가 보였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냥 나귀가 말을 듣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애꿎은 나귀만 때렸는데 이제 눈을 들어보니까, 눈이 밝아진 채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가로막고 있었음을 그가 깨달아 알게 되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눈이 밝아지기 위해서는 우리를 가리고 있는 것들을 제거해야만 합니다. 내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그것을 제거해야 제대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바로 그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간구하지만 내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가운데 내 마음속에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점점 그 내면을 들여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나를 덮고 있던 것들을 벗겨내야지 원래의 나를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다른 것으로 차 있으면 하나님의 뜻을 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 마음이 욕심으로 가득 차 있으면 하나님이 내 뜻대로 움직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를 하나님께 맞추지 못하는 것이지요. 이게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사람들은 하나님이 있으면 보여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말을 듣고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눈앞에 있는 예수님을 보면서도 믿지 않았습니다. 보여달라고 해서 보여줬어도 믿지 않는 것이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눈이 밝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우리의 눈이 밝아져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발람을 사용하십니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발람을 사용하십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아멘. 발람이 범죄하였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는 돌아가겠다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발람을 발락에게 보내십니다. 발락과 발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엇박자가 되는 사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하셨는데 발람은 길을 떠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막으십니다. 아, 그래, 안 가겠습니다 하니까 하나님이 아니다, 가라 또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서로 엇갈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발람이 이방의 주술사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는 하나님을 잘 모르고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두려워할 뿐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발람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이 발람을 보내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발람을 보내시는 이유는 발락이 그의 말을 듣고 싶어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를 보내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방 주술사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방 주술사도 사용하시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은 사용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십니다. 이 하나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발락이 발람을 맞이하였다는 것입니다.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발락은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특별히 사람을 보내어 그대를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그대가 어찌 내게 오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대를 높여 존귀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오기는 하였으나 무엇을 말할 능력이 있으리이까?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삼십육 절 말씀을 보면 발락은 발람이 온다는 말을 듣고 모압 변경까지 뛰어나와서 그를 기다리고 영접합니다. 얼마나 그가 갈급하게 기다렸는지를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극진히 맞이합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발람이 저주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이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점을 보고 우상을 섬기며 쓸데없는 것들을 따라갑니다. 심지어는 그것을 극진히 섬기기도 합니다. 나라의 리더일수록, 높은 자리에 있을수록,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에 있을수록 이와 같은 주술에 빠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혼자 결정하기가 두렵기 때문입니다. 높은 자리에 오를수록 자신의 판단에 확신을 갖기 어려워서 무술과 무속과 주술에 의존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옛날부터 내려왔던 일들입니다. 얼마나 어리석은 모습입니까? 오늘 발락이 발람을 대접하는 것도 바로 그와 같은 이유가 담겨 있는 것이죠. 육백칠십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 점쟁이를 불러와서 이렇게 간절하게 맞이하고 영접하고 환영하고 접대하고 그리고 그의 말을 기다리는 모습을 보십시오. 한 나라의 왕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초라한 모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발락처럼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을 믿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적극적으로 헌신적으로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너무 싫어하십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이 아침에 하나님만 의지하며 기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라와 위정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리더들을 위하여 기도할 이유가 또한 여기에 있습니다. 엉뚱한 것에 빠지지 않도록, 주술에 빠지지 않도록, 무속에 빠지지 않도록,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이 일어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중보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발락과 발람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심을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특별히 높은 자리에 있는 리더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의 리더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 걸음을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붙잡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눈동자와 같이 돌보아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